가볍게 마실 만한 마틴 픽터?
맞,
쟤네 딜을 빅터한테 몰빵해 줄라나 본데요.
설마 되겠어?
다, 설,
정말 사주는 거야?
어, 잘못했다, 템. 아, 빨리 샀네. 아, 깜짝이야.
정말 사주는 거야?
잘하고 있어.
내가 모르겠다. 어, 빅터. 빨리 오네. 저한테 걸렸다. 저 마티한테 당했어요. 어디, 어떻게 할까요? 여기.
아직 싸우면 안 돼요.
네.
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우리 쪽에서 시야 봐줘, 시야.
어떤 길에,
너 어차피 들어가도 마틴한테 막힘.
마틴을 잡으려고 그랬어.
어, 제킬다.
리스트 하려면은 레이트 하는데? 얘 뭐야?
뭐요?
얘 공이다.
어, 공이야.
여기, 여기, 저기, 여기 있어요.
묻어.
제킬.
근데 마틴 중앙.
잡으려 블랙. 아, 못 잡겠다.
야, 혀가 들어가야 돼.
네.
마틴, 마틴 물어, 마틴.
아, 좆됐다.
그만해라 했는데 그만하지 않아 했는데.
드니스 씨발 궁 안 쓰냐 저거.
저 뺄게요. 피가 없어요. 레이트는 계속 쫓아오는데.
아,
아,
와, 쨍 매드무비 나올 뻔했는데.
어? 못 잡았다. 와, 까비. 데니스 까비. 안 돼요.
티모시님 궁을 박으셨네요? 박는 거 참 좋아해.
네, 방, 방, 방금. 아니, 맞는 줄 알고.
기범씨, 그만 박아요.
아니, 제 본명은 최씨인데.
근데 이거 중앙타워 깨지면 우리 손해인데?
음, 야,
지금 샬롯도 읽고 있거든. 일단 탱커 먼저 가봐요.
스노퍼를 먹어요?
제케 뚫어.
제가 앞에 뭐, 어, 뒤에.
저기 님? 드니스 씨발라마?
살리기 위해서 다 이거 아, 일단 살려, 살려. 잡았죠? 나이스. 좋아요.
음.
나쁘지 않아.
마틴 가는 중.
피가 없어요, 저희.
어, 가. 날 버리고 가라!
너 빅터 봤으면 됐어.
어?
너가 빅터 봤으면 됐다고.
바로 빠지려고 했는데 뒤졌어. 포탄 맞고.
드니스가 날 죽였어.
그럴 수 있...
씨발 새끼.
음. 바람직한 바람직한 년이구만.
음, 그렇다고 합니다.
오, 제게 깜짝이야.
잠깐만. 드니스 아군 아니야?
어.
적군이에요.
어, 아, 뭐야.
드니스가 날 죽였어.
에임이 꾸져가지고. 저기 마틴?
마틴 다운.
어, 어, 이거, 일단 마법.
확인.
막힌다. 나이스.
내 거야.
이열 가는 중.
아, 나 뒤졌어.
찰럿이 불러대네.
<laughs> 야, 저 피트 존나 아프다.
응. 존나 아파.
와, 우리 클립 여기를 레드
오 씨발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원, 투, 쓰리,
지금 안 돼.
잡는데 이거 어디 나냐?
아!
어, 이걸 이긴다고?
어.
지금 안 되는데. 무조건 맞춰야 되는데.
아니, 앞뒤로 뭐 바빠지고
나이스. 오 매드무비.
오, 매드무비!
오, 오 매드무비. 오
매드무비! 내 거야.
매드무비.
킬라이스 내 거야. 야, 좋아, 매드무비.
너무 잘 들어갔고.
오졌다.
터졌다.
매드무비 나왔다.
고마워요.
이걸 썸네일로.
어, 어, 아, 인트로로, 오케이. 다행히도 녹화 중이어서. 다행이다. 좀 이따가 입장 가야겠다.
와 근데 엘프가 진짜 안 좋아졌다.
누구요?
엘프.
아, 그래요? 그쵸.
체감이 확 선딜 체감이 확 되네 이거.
그쵸. 뭔가,
근데 엘프 아직 <clears throat> 사거리는 그대로라서.
지금 여기 마틴도 있어. 뒤돌아서 물어, 뒤돌아서. 간다. 잠깐만, 빅터 왜 저 있어?
일로. 나이스. 좋아요.
쫙 쓸어버렸쥬.
너무나 좋은 이번 판.
칠 초 동안 때리자. 일, 이, 삼, 사. 좀 더 때려도 되겠다. 뚜벅이, 뚜벅이. 뚜벅이, 뚜벅이, 뚜벅이. 됐다, 그만.
빤스런.
빤스런.
<laughs> 말란.
빤스런.
릭, 우리 팀한테 주고 나갈라. 이거 저쪽 릭, 릭 드세요. 나. 드니스님? 드니스야?
야, 내가 침 발라놨잖아.
네? <laughs> 아, 아, 확인.
<laughs> 침 발라놨잖아, 내가.
여기 앞에 제킬.
아, 어쩐지 향기가 좋더라니만 형 침 냄새였어?
앞에. 제킬, 제킬, 제킬.
미친놈이.
가돈다.
물론 뭐라요? 나 쟤 있어. 간다. 뚫어봐, 한번.
이거 아, 좀 말았다, 아니다. 아, 아, 어, 어, 근데 클리브가 다 하겠다. 뭐야, 제킬 녹아. 아, 마틴 이거, 마틴 이거, 아, 갈 사람이 없는데.
야, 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드니스야?
아니, 내 쪽으로 한 명만.
드니스야?
난 널 용서할 수 없어.
You can see me.
와, 미쳤다. 씨, 몇 절 때리는 거야, 저거.
다운.
Hello, motherfucker.
<laughs>
도망칠 수 없어. 도망쳐서도 안 돼.
음,
자, 벨티 하자, 벨티.
띵동. 또 사, 삼,
형님, 띵띵다, 형님.
띵동.
벨티.
설마 나 나올라 쓰겠어?
이제 먹고 갈게요.
오케이.
궁 없어서 안 올 거야? 있어도.
오, 예, 티 하나 사겠다, 이제. 시야 봐줄게요. 다행이다, 시야 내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게 내 거, 내 거.
메롱. 어, 야, 이거라.
응?
위험했어요.
아니야, 저 새끼가 위험했던 거지. 내가 눈 마주치고서 서로 이제 눈, 동공자가 흔들리는 거 보고서 그냥 간 거야.
편하게 앞도 보고, 아, 너무나 편한 게임. 어떻게 할래?
어, 씨발.
오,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마틴 일 층. 다, 다, 어, 어, 끌렸다, 이거.
정말 사주는 거야?
괜찮아.
정말
잡아요.
여기.
살짝 끌고 가는 거 아니야? 됐어? 아, 사 번 대피. 빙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어. 나이스, 드니스. 나 이제 뺀다.
정확한 인원 분배였다.
강리.
디스야, 죽어도 돼. 어차피 직무 있어. 야, 너 같이 가서 죽지 마. 너 그거 민폐야. 어차피 디스 살릴 수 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너 못 살아.
왜 못 살아?
난 죽을 뻔했다.
어?
티 한 개 더 샀는데.
어떻게 했네?
<laughs> 떨어지면서 티 한 개 더 샀는데.
다운.
나 아직 잭 있어, 잭 있어. 잭 튄다. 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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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일단. 와, 뭐야.
나 뒤돈다. 뒤돈다, 뒤돈다.
아, 트루퍼 씨발놈이. 네, 나이스.
야, 아, 제노 줘, 이번엔 진짜.
저,
<laughs> 이 새끼가.
잡아가요. 잡아야지, 잡아야지. 포인트 없지.
아,
좀 마셔봐.
아니, 벌써 두 번이야, 두 번.
주인이 있는 물건은 있죠.
오늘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야, 한숨이 나온다.
정말 사주는 거야?
파트라슈 너무하죠.
몇 시지? 시간
얘네 뭔가 경단처럼 잘 뭉쳐다니네.
오케이.
멈춰! 내버려둬. 내가 지킬 거야.
묶었어요, 묶었어요. 와요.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오!
뭐야, 내가 없어도 되는데? 야, 마틴 물자. 마틴 어디 갔어?
맞지, 맞지, 맞지.
아, 뭐야, 마틴 펀치 당한 거야?
맞지, 맞지.
정말 사주는 거야?
야, 어, 이 판은 적팀 말고 몬스터들이 날 방해하는 것 같아.
내 달달.
오케이, 오케이.
어?
차 다 깨봐, 샬라. 어? 끝났다.
마셔봐.
당신은 누구니?